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AI허브입니다. 최근 러시아 모바일 보안업체 Dr. Web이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러시아 연방보안국, 즉 FSB 명칭을 사칭한 신종 안드로이드 악성 코드가 등장해 러시아 기업 임원들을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악성 코드의 이름은 Android.Backdoor.916.Origin으로 기존 알려진 악성 코드 계열과 연결점이 없는 완전히 새로운 변종이라고 합니다. 이 악성 앱은 겉으로는 안티바이러스 보안 프로그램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스파이 기능을 갖춘 정교한 스파이웨어입니다. 전화 통화를 엿듣거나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keylogger로 입력 내용을 기록하며 메신저 앱의 대화 내용을 빼내는 등 치명적인 기능을 숨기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악성 코드는 러시아 기업을 겨냥한 정밀 공격임이 드러났습니다. 인터페이스 언어가 오직 러시아어로만 제공되고 Guard라는 이름으로 러시아 중앙은행을 사칭하거나 SECURITYFSB라는 이름으로 마치 정부 기관의 공식 보안 앱처럼 위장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피해자는 실제 보안 프로그램이라 믿고 설치하게 되는 것이죠. 설치 후 이 악성 앱은 사용자의 위치 정보, 문자 메시지, 사진, 통화 기록까지 모두 빼낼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이크와 카메라를 원격으로 켜거나 브라우저와 앱 내용을 가로채는 등 사실상 스마트폰 전체를 감시 장치로 바꿔버립니다. 게다가 백그라운드에서 상시 실행되며 보안 탐지를 회피하고 제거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보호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악성 코드가 최대 15개의 호스팅 서버로 전환할 수 있도록 설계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는 비활성화 상태지만 이는 추후 공격자가 언제든 통신 경로를 바꿔 지속적으로 기기를 제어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이 악성 코드는 단순한 일회성 공격 도구가 아니라 장기적인 감시와 정보 탈취를 목표로 개발된 고도화된 스파이웨어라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사건은 러시아 내 기업 고위 관계자들을 정밀 타깃으로 한 공격으로 단순한 보안 사칭이 아닌 정부 기관을 위장해 신뢰를 얻으려는 전략이 특징입니다. 사용자 여러분께서는 절대 출처가 불분명한 보안 앱을 설치하지 말고 반드시 공식 스토어를 통해 검증된 앱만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AI허브가 전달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